배는 13척뿐이었습니다. 상대는 330척의 대군이었습니다. 모두가 포기하라 말했을 때 이순신은 바다를 선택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이야기에 함께해 주세요. 전쟁은 항상 숫자가 많은 쪽이 이긴다고 사람들은 믿습니다. 병력이 많고 무기가 많고 배가 많으면 이긴다는 것이 상식이었죠. 하지만 조선에는 그 믿음을 단 한 번에 깨뜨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순신이었습니다. 배 13척으로 적선 330척과 맞섰던 명량해전, 누구도 이길 수 없다고 말하던 그 전투에서 이순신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지면 조선은 바다를 잃고 나라의 숨통이 끊어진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은 13척으로 330척을 맞선 이순신의 마지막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순신은 한때 조선 수군의 희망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그는 전라좌수사로서 왜군을 연전연승으로 무찔렀죠. 옥포해전, 한산도 대첩, 부산포해전까지 그가 이끈 수군은 한 번도 진 적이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믿었고 병사들은 그를 따랐습니다. 바다만큼은 안전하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 중에 이순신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왕의 신임도 벼슬도 지휘권도 모두 빼앗겼습니다. 억울한 모함 때문이었습니다. 조정의 일부 신하들은 이순신이 왕의 명령을 어겼다며 고발했고 선조는 이순신을 체포하라는 명을 내렸죠. 이순신은 한양으로 끌려가 고문을 당했습니다. 나라를 지키던 장수가 역적 취급을 받은 것입니다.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긴 끝에 이순신은 간신히 목숨을 건집니다. 하지만 벼슬은 박탈당했고 백의종군을 명받았습니다. 갑옷을 벗고 평민의 옷을 입은 채 전장을 걸어가야 했죠. 한때 수군을 이끌던 장수가 이제는 가장 낮은 자리로 떨어진 것입니다. 이순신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하지만 그는 묵묵히 명령을 따랐습니다. 그 사이 조선 수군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순신을 대신하여 원균이 수군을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원균은 공을 세우고 싶은 욕심에 무리한 작전을 펼쳤고 1577년 7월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은 사실상 전멸했습니다. 수백 척의 배가 불타고 가라앉았고 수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원균 역시 전사했죠. 조선 수군이 무너지자 바다는 왜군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왜군은 자유롭게 바닷길을 오가며 병력과 물자를 실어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육지에서 싸우던 조선군은 더욱 어려워졌죠. 전쟁이 끝났다고 사람들은 절망했습니다. 그때 남은 배는 고작 13척이었습니다. 조선 수군의 자랑스러운 함대는 이제 손에 꼽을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칠천량 해전의 참패 소식이 조정에 전해지자 조정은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수군이 전멸했다는 사실은 곧 바다를 완전히 잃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신하들은 모여서 대책을 논의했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바다는 포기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선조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수군을 재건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으니까요. 조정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제 수군은 끝났다고 말이죠. 남은 배가 너무 적었고 병력도 부족했으며 무엇보다 사기가 완전히 꺾여 있었습니다. 다시 싸운다 해도 이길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차라리 남은 병력과 자원을 육지 전투에 집중하는 것이 낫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왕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은 배를 모두 버리고 수군을 해산하여 육지로 올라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배를 버리고 병사들을 육군에 편입시키라는 것이었죠. 사실상 조선 수군을 포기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삼도수군 통제사로 다시 임명된 이순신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순신은 다시 수군을 맡게 되었지만 그가 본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남은 배는 고작 13척이었고 병사들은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무기도 부족했고 식량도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져 있었죠. 칠천량의 참패를 목격한 병사들은 다시는 왜군과 싸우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왕의 명령을 받은 이순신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배를 버리고 육지로 올라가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어차피 13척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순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바다를 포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말이죠. 바다가 뚫리면 왜군은 곧장 한양으로 올라올 것이었습니다. 육지 전투는 더욱 어려워질 것이고 조선의 서해안 전체가 왜군의 수중에 들어갈 것이었습니다. 병력과 물자를 자유롭게 실어 나르는 왜군을 막을 방법이 없었죠. 결국 조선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순신은 결심했습니다. 배를 버릴 수 없다고 말이죠. 그는 왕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 상소문에는 단 한 줄의 문장이 핵심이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실제로는 13척이었지만 이순신은 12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겸손의 표현이었죠. 이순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2척이든 13척이든 그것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순신에게 이 싸움은 승리를 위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문이었습니다. 이 문이 무너지면 조선 전체가 무너진다는 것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1597년 9월 이순신은 명량 해협을 선택했습니다. 이곳은 진도와 육지 사이의 좁은 바다였습니다. 거센 물살이 흐르고 조류의 방향이 수시로 바뀌는 위험한 곳이었죠. 평소에도 배들이 조심스럽게 지나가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일부러 이곳을 전장으로 정했습니다. 명량 해협은 폭이 좁았습니다. 아무리 배가 많아도 한꺼번에 들어올 수 없는 지형이었죠. 330척의 왜선이 있다 해도 좁은 해협에서는 그 숫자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 조선의 배는 비록 13척에 불과했지만 이 좁은 바다에서는 오히려 유리했습니다. 움직이기 쉬웠고 서로 협력하기도 편했습니다. 이순신은 지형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명량 해협의 조류가 언제 어떻게 바뀌는지, 물살이 가장 거센 시간이 언제인지, 암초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모두 알고 있었죠. 이것은 왜군이 가지지 못한 정보였습니다. 왜군은 단지 배가 많다는 것만 믿고 있었습니다. 9월 16일 새벽 왜군의 함대가 명량 해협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330척의 배가 바다를 뒤덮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바다가 온통 배로 가득 차 보였죠. 조선 수군의 병사들은 그 광경을 보고 공포에 질렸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어 보였으니까요. 일부 배는 두려움에 뒤로 물러서기 시작했습니다. 싸우기도 전에 도망치려는 것이었습니다. 병사들은 죽고 싶지 않았습니다. 13척으로 330척과 싸운다는 것은 자살 행위처럼 보였으니까요. 대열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지휘 체계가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그때 이순신은 홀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13척 중 가장 앞에 자신의 배를 세우고 적선 속으로 곧장 들어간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혼자서라도 싸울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장군의 배가 선두에 서자 병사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순신은 북을 울리며 외쳤습니다. 지금 물러서면 모두 죽는다고, 살고 싶으면 앞으로 나아가 싸워야 한다고 말이죠. 그의 목소리는 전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장군이 목숨을 걸고 앞장서는 모습을 본 병사들은 각오를 다졌습니다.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이순신은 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장군의 배가 가라앉지 않는 한 이 싸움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그는 선두에서 왜선을 향해 포를 쏘았고 적들이 접근하면 화살을 쏘아댔습니다. 조선 수군의 다른 배들도 하나둘씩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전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이순신의 계산대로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명량 해협의 좁은 바다에서 왜군의 배들은 제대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앞에 있는 배가 막혀 있으면 뒤의 배들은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330척이라는 숫자는 오히려 왜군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서로 부딪히고 엉키면서 대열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거기에 거센 조류가 왜선들을 서로 밀어붙였습니다. 물살의 방향이 바뀌면서 왜군의 배들은 통제를 잃었습니다. 노를 아무리 저어도 조류를 이길 수 없었죠. 배들이 서로 충돌했고 어떤 배는 암초에 부딪혀 파손되기도 했습니다. 왜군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반면 조선 수군은 조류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물살이 바뀌는 시간을 계산하여 전투를 시작했고 병사들은 그 지시를 완벽하게 따랐습니다. 조선의 배들은 물살을 이용하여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고 왜선들을 향해 집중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조선 수군의 포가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천자포, 지자포, 현자포가 연이어 발사되었고 포탄은 왜선의 선체를 뚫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쏘는 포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죠. 왜선들이 하나둘씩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화약에 불이 붙으면서 폭발하는 배도 있었습니다. 왜군은 공포에 빠졌습니다. 배는 많았지만 제대로 싸울 수 없었습니다. 좁은 해협에 갇혀서 앞으로 나아갈 수도 뒤로 물러날 수도 없었죠. 조선 수군의 포격은 계속되었고 왜군의 피해는 점점 커졌습니다. 지휘체계도 무너졌습니다. 각자 살 길을 찾느라 명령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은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왜군이 혼란에 빠진 틈을 놓치지 않고 공격을 계속했습니다. 조선 수군의 병사들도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화살을 쏘고 포를 쏘고 창을 휘둘렀습니다. 왜군이 접근하면 백병전도 마다하지 않았죠. 죽기 살기로 싸우는 조선 수군 앞에서 왜군은 무너졌습니다. 전투는 하루 종일 계속되었습니다. 해가 중천에 떴을 때도 오후가 되어서도 싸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군은 계속해서 배를 보냈지만 좁은 해협을 통과하는 순간 조선 수군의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왜군은 퇴각을 결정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전투가 끝났을 때 조선 수군은 단 한 척도 잃지 않았습니다. 13척 모두 무사했습니다. 반면 왜군은 수십 척이 침몰했고 수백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전열은 완전히 붕괴되었고 사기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330척으로 13척을 이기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기적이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이순신에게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올바른 장소를 선택하고 올바른 시간에 싸우고 올바른 전술을 사용한 결과였던 것입니다. 명량해전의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전쟁의 흐름 자체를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왜군은 바다를 장악했다고 믿었지만 13척의 조선 수군에게 막혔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완전히 틀어졌습니다. 더 이상 자유롭게 바닷길을 이용할 수 없게 되었죠. 조선은 바다를 다시 되찾았습니다. 명량 이후 왜군은 조선 수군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숫자가 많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죠. 이순신이 살아있는 한바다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왜군은 알게 되었습니다. 보급로가 차단되자 육지에서 싸우던 왜군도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영웅처럼 살지 못했습니다. 명량에서 승리했다고 해서 전쟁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왜군은 조선 땅에 있었고 백성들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쉴 틈이 없었습니다. 다시 수군을 정비하고 배를 수리하고 병사들을 훈련시켜야 했습니다. 1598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왜군을 이끌던 최고 지도자가 사망한 것이었습니다. 왜군은 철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전쟁을 계속할 명분도 의지도 없었죠. 조선에서의 전쟁은 막바지에 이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왜군의 철수는 쉽지 않았습니다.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은 퇴각하는 왜군을 추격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적을 놓치지 않으려 했죠. 이순신 역시 수군을 이끌고 왜군을 추격했습니다. 그는 왜군이 온전하게 돌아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대가를 치르게 하려 했습니다. 1598년 11월 노량 앞바다에서 마지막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퇴각하던 왜군 함대와 조선 수군이 격돌한 것입니다. 밤부터 시작된 전투는 새벽까지 이어졌습니다. 양측 모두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왜군은 살아서 돌아가기 위해, 조선군은 적을 완전히 무찌르기 위해 싸웠죠. 전투가 한창이던 그때 이순신에게 총탄이 날아왔습니다. 왜군이 쏜 조총탄이 이순신의 가슴을 관통했습니다. 치명상이었습니다. 이순신은 쓰러졌습니다. 그의 나이 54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이 시작된 지 7년, 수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끈 명장이 마지막 전투에서 쓰러진 것입니다. 쓰러지면서 이순신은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싸움이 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명이 아니라 전투의 승리였습니다. 장군이 죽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병사들의 사기가 꺾일 것을 염려했던 것이죠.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조선을 생각했습니다. 이순신의 죽음은 전투가 끝난 후에야 알려졌습니다. 조선 수군은 노량해전에서도 승리했습니다. 왜군의 함대는 큰 피해를 입고 퇴각했고 조선은 마침내 긴 전쟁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승리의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이순신의 죽음이 알려지자 조선 전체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백성들은 울었고 병사들은 통곡했습니다. 조선을 지켜낸 영웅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는 전쟁 내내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23번의 해전에서 23번 모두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선조는 이순신의 죽음을 애통해했습니다. 한때 이순신을 의심하고 벼슬을 빼앗았던 왕이었지만 이제는 그의 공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순신이 없었다면 조선은 진작에 무너졌을 것입니다. 명량에서의 승리가 없었다면 전쟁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조정은 이순신에게 최고의 벼슬을 추증했습니다. 죽은 후에야 그가 받아야 할 대접을 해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살아생전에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했던 장군은 죽어서야 비로소 인정받았습니다. 이것은 조선의 비극이기도 했습니다. 이순신의 가족들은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전쟁 중에 이순신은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큰아들과 셋째 아들이 전투에서 전사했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마저 전쟁터에서 돌아오지 못한 것입니다. 이순신의 집안은 나라를 위해 너무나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이순신이 남긴 것은 승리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난중일기를 통해 전쟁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전투의 상황, 병사들의 고통, 자신의 고민까지 솔직하게 적었죠. 그 일기는 단순한 전쟁 기록이 아니라 한 인간의 고뇌가 담긴 기록이었습니다. 이순신도 두려웠고 외로웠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조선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7년간의 전쟁은 나라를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백성들은 집을 잃었고 농토는 황폐해졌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조선은 다시 일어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나라는 남았습니다. 이순신이 지켜낸 덕분이었습니다. 명량해전의 의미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만약 이순신이 왕의 명령대로 배를 버리고 육지로 올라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왜군은 바닷길을 완전히 장악했을 것이고 조선은 버티지 못했을 것입니다. 13척의 배가 나라 전체를 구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순신을 기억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의 이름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후세 사람들은 이순신을 성웅이라 불렀습니다. 나라를 구한 성스러운 영웅이라는 뜻이었죠. 그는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수로 기억되었습니다. 이순신의 전략과 전술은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13척으로 330척을 이겼는지, 어떻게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는지 많은 사람들이 그 비결을 찾으려 했습니다.
이순신의 승리는 단순히 뛰어난 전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힘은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병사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숨을 소중히 여겼고 그들의 고통을 이해했습니다. 배고프면 함께 배고팠고 추우면 함께 추웠습니다. 장군이라는 지위를 내세워 특별 대우를 받으려 하지 않았죠. 병사들은 그런 이순신을 믿었습니다. 장군이 앞장서면 병사들도 따라갔습니다. 명량해전에서 이순신이 혼자 앞으로 나아갔을 때 병사들이 다시 용기를 낸 것도 바로 그 신뢰 때문이었습니다. 저 장군을 따르면 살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순신은 또한 백성들을 생각했습니다. 전쟁 중에도 백성들의 삶을 돌보려 애썼습니다. 피난민들을 보호했고 식량을 나눠주었으며 왜군의 약탈로부터 지켜주려 했습니다. 수군을 이끄는 장수였지만 육지의 백성들까지 신경 썼던 것이죠. 백성들은 이순신을 믿었고 그래서 이순신을 도왔습니다. 이순신의 리더십은 오늘날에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자세, 부하를 아끼는 마음, 책임을 다하는 태도는 시대를 초월한 가치입니다. 13척으로 330척을 막아낸 것은 단순히 전술의 승리가 아니라 리더십의 승리였습니다. 명량해전 이후 사람들은 이순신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느냐고 말이죠. 이순신의 답은 간단했습니다. 물러설 곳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뒤에는 조선이 있었고 백성들이 있었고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순신은 또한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명량해전의 승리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순신은 평소에 지형을 연구했고 조류를 공부했으며 전술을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난중일기를 보면 그가 얼마나 꼼꼼하게 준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것을 이순신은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두려움을 느꼈고 외로움에 시달렸으며 때로는 절망했습니다. 난중일기에는 그런 솔직한 감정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의 슬픔, 아들들을 잃었을 때의 고통, 억울하게 모함당했을 때의 분노가 기록되어 있죠. 그럼에도 이순신은 자리를 지켰습니다. 개인적인 감정보다 나라가 먼저였습니다. 슬프고 힘들어도 전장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었고 그 누군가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순신의 진짜 위대함이었습니다. 명량의 기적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뛰어난 전략, 철저한 준비, 흔들리지 않는 리더십, 그리고 무엇보다 나라를 지키겠다는 확고한 의지가 합쳐진 결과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명량해전을 기억합니다. 13척으로 330척을 맞선 싸움, 그것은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선택이 나라 전체의 운명을 바꾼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이순신이 왕의 명령대로 배를 버렸다면, 이순신이 두려움에 물러섰다면 조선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순신의 선택은 무모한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량해전을 기적이라고 부르지만 이순신에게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필연이었습니다. 철저한 준비와 정확한 판단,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의지가 만들어낸 결과였던 것입니다. 이순신은 이길 수 있다고 믿었고 실제로 이겼습니다. 명량해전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절대 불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싸울 것인가. 이순신은 싸우는 쪽을 택했습니다. 숫자가 적다고 상황이 불리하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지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것을 말이죠. 이순신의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명량해전은 바로 이 말을 증명한 전투였습니다. 병사들이 살겠다고 도망치려 했을 때 이순신은 앞으로 나아가 죽기를 각오하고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살아남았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진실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승리의 결과가 아니라 선택의 순간입니다. 이순신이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배를 지키기로 결심했던 그 순간, 홀로 앞으로 나아가 적진으로 들어갔던 그 순간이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그 선택이 없었다면 승리도 없었을 것입니다. 명량해전은 또한 한 사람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이순신 한 사람이 있었기에 조선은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한 사람의 책임감이, 한 사람의 헌신이 나라 전체를 구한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명량은 증명합니다.
이순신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노량해전에서 총탄에 맞아 쓰러지면서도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신보다 전투가 중요했고 개인보다 나라가 먼저였습니다. 이것이 진짜 리더의 모습이었습니다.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것, 그것이 이순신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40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이순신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순신은 말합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라고, 누군가는 끝까지 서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명량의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은 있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13척으로 330척을 막아낸 그날 이순신은 증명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의지라는 것을, 두려움보다 용기가 더 강하다는 것을, 그리고 한 사람의 선택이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순신을 기억합니다.